한국이 만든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천룡이 있습니다. 정밀도는 오차 일에서 이 미터, 세계 최고 수준으로 타우러스 JASSM보다 촘촘합니다. 천룡은 두꺼운 콘크리트 팔 미터를 관통해 벙커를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타우러스는 육 미터 관통, JASSM과 스톰섀도는 그보다 낮습니다. 흡입구까지 숨긴 스텔스 설계로 레이더 회피 능력이 뛰어납니다. 천룡은 임무 전에 연료를 주입해줘야 하는 다른 미사일과 다르게 고체 연료로 충전된 상태로 오 년에서 십 년 보관 후 즉시 발사할 수 있습니다. 천룡은 국산화 덕분에 타우러스보다 저렴하고 대량 양산이 가능해 실전 효율이 높습니다. 타우러스는 에프 십오 케이 같은 대형기에만, 스톰섀도는 유로파이터급, JASSM은 에프 십육급 이상에서만 운용됩니다. 그에 비해 천룡은 에프에이 오십 같은 소형기에도 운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정밀도, 관통력, 스텔스, 즉각 대응, 플랫폼 유연성까지 다 갖춘 천룡. 천룡은 단순한 타우러스 대체가 아니라 한국이 만든 차세대 게임 체인저입니다.